그리고 이 팔복은 천국 가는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모습인 동시에 특성입니다. 그래서 팔복을 구원론이라고도 하는 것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이 여덟 가지의 복이 천국 가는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모습, 특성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십니까? 이러한 특성이 나타나십니까? 대답해 보세요. 안 나타나신다면 심령이 가난해지지 않고 애통할 수 없고 온유하지 않고 의에 주리고 목마르지 않고 긍휼한 마음이 없고 마음이 청결하지 않고 화평을 이루지 못하고 의를 위해 박해받는 것이 싫다면 나는 성령을 주인으로 삼지도 않고 성령으로 살지도 않는다는 증거입니다. 그럼, 그럼 뭘로 살고 있는 것일까요? 로마서 팔 장에서 가르쳐주고 있는 육신의 생각입니다. 로마서 팔 장으로 가봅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의 생각이 아닌 영의 생각으로 성령으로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천국 가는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여덟 가지의 모습, 특성 다 나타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최고의 복 다 받고 누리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